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어 강사 예시입니다. 오늘 함께 볼 문장은 나는 너를 사랑해 입니다. 필요한 단어 확인해 볼게요. 오늘 필요한 단어는 첫 번째, 사랑하다, amar, amar, amar. 네, 이 amar 동사는 현재 시제일 때 규칙 동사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돌려주다, devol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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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volver. 동사는 현재 시제일 때 어간의 오가 우에로 바뀌는 불규칙 동사입니다. 변화 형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Devuelvo, devuelves, devuelve, devolvemos, devolvéis, devuelven. Muy bien. 자, 그러면 이 단어들을 활용해서 이제 오늘의 문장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예씨, 그런데 우리 21강에서 나는 너를 사랑해 문장 배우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21강에서 te amo, te amo 이 표현 배웠었죠. 오늘은 이 문장을 활용해서 목적격 대명사의 중복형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배운 목적격 대명사는요, 중복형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목적격 대명사와 중복해서 쓸 수 있는 형태인 것이죠. 먼저 목적격 대명사의 중복형이 무엇인지 그 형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 a를 활용해서 중복형을 만들 수 있어요. 순서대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A mí, a ti, a él, a ella, a usted, a nosotros, a nosotras, a vosotros, a vosotras, a ellos, a ellas, a ustedes. 여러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치사 a와 그리고 저희가 배웠던 인칭 대명사가 같이 쓰이고 있는데요. 나, 너에 해당하는 a mí, a ti 요 형태들 주의해서 봐주세요. 그러면 이 중복형은 언제 사용하는 것일까요? 바로 목적격 대명사를 강조하거나 목적격 대명사가 누구를 지칭하는지 좀 더 명확하게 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Te amo. 이 문장에서 나는 너를 사랑해 조금 더 강조해서 말하고 싶을 때 Te amo a ti. Te amo a ti. Te amo a ti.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하나 더 볼까요? 그에게 이 책을 돌려줄게. 이 문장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에게 le, 내가 돌려줄게. Devuelvo. 이 책을 este libro. Le devuelvo este libro. 이 문장에서 이 le가 누구를 지칭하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말하고 싶으면 중복형을 써서 Le devuelvo este libro a él. Le devuelvo este libro a él. Le devuelvo este libro a él. 이렇게 말해주면 되는 거죠. 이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필요한 단어부터 확인할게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Querer. 네, 이 동사를 활용해서도 누구를 사랑하다 라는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씨, te quiero, te amo 이거 뭐가 달라요? 네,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스페인에서는 te quiero, 네, 이거를 많이 쓰고 그리고 다른 스페인어권 국가에서는 te amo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차이가 있어요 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두 개 다 나는 너를 사랑해 라는 뜻이고 나라에 따라 더 많이 쓰는 표현이 있구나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문제 풀 때는 querer, 네, 이 동사 활용할게요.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같이 봤던 devolver, devolver 이 동사도 함께 활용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는 여행 가방, maleta, maleta, maleta. 오늘 문제는요, 여러분 목적격 대명사와 중복형을 함께 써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1번 문제부터 출발합니다. 1번 문제는 그는 나를 사랑해 입니다. Querer 동사와 중복형을 함께 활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순서대로 볼게요. 그는 él, 나를 me, 사랑해 quiere. 중복형까지 같이 쓰겠습니다. Él me quiere a mí. Él me quiere a mí. Él me quiere a mí. 이제 2번 문제로 가볼게요. 2번 문제는 그녀에게 이 여행 가방을 돌려줄게 입니다. 하나씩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그녀에게 le, 내가 돌려줄게. Devuelvo 이 여행 가방을 esta maleta. 자, 그러면 중복형까지 써서 다시 한 번 더 말해 볼게요. Le devuelvo esta maleta a ella.
Le devuelvo esta maleta a ella. Le devuelvo esta maleta a ella. 오늘은 목적격 대명사의 중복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대표 문장과 응용 문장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1번 나는 너를 사랑해. Te amo a ti. Te amo a ti. 2번 그는 나를 사랑해. Él me quiere a mí. Él me quiere a mí. 3번 그녀에게 이 여행 가방을 돌려줄게. Le devuelvo esta maleta a ella. Le devuelvo esta maleta a ella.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Hasta luego!